안녕하세요. 시너지를 내는 작가 유길문입니다. 오늘 제목은 이렇게 한번 다뤄봤어요. 정성을 들인 바느질로 아내 그리고 딸 그리고 부모님을 감동시키다. 어떤 일이 지금 벌어졌을까요? 제 주변에 가까이 있는 우리 완주군청의 강평석 국장님 이야기인데요. 어떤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들을 이렇게 감동시켰는지 한번 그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더 젊으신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그 사이에. 아니, 제가 주변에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아니 뭘 어떻게까지 막 아내도 감동하고 따님도 또 감동시키고 부모님까지 그리고 주변에 있는 또 친구까지 그것도 바느질로 감동을 시켰다고 하는데, 도대체 바느질로 뭐 가방을 만든 거예요?
예.
뭘 만든 거예요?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시죠. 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랐었거든요. 그때 이제 어머님이 바쁘면 바느질로 양말도 꼬매고 그런 기억은 있는데, 그 이후에 바느질을 뭐 손에 잡을 일이 없잖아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올해 우연치 않게 바느질을 하게 됐어요.
네. 아, 직접 배우신 거예요, 그러면?
옆에서 이제 그 곽인자 선생님이라고, 예, 메이크업, 또 아티라는 별명을 갖고 계시는데,
네. 네. 곽인자 메이크업? 예. 메이크업이면 얼굴 이렇게 뭐 이쁘게 하고 좀 그런 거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에요?
메이크업도 하시면서 그 가방, 수제 가방도 하시고 또 한지까지 같이 해서 또 전시회도 몇 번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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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분한테 배워서 바느질을 우연치 않게 했고요.
네.
그걸 가지고
네. 네.
가방도 만들고 북커버도 만들어서 선물을 했는데, 직접 사서 주는 것보다 엄청 감동을 했어요.
네. 네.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예.
처음 해가지고 뭘 얼마나 시간을 들여갖고 만들어서 어떻게 처음에 와이프한테 이렇게 선물하신 거예요?
처음에 만든
네. 네.
것은 이 가방을 만들었어요.
네. 어떤 걸 만드셨어요? 네.
이 가방은 굉장히 큰 가방이잖아요.
네. 네. 네.
집사람한테 선물을 했는데,
네. 얼마나 시간을 들인 거예요? 투자를 한 거예요?
이게 하루 4시간 해서 이틀 정도, 하루 4시간 이틀이니까 8시간 정도 작업을 해서 만든 건데요.
네. 하루 4시간. 네. 이틀? 8시간 정도? 네.
이 한 땀 한 땀 다 바느질을 제가 직접 다 꼬매서 한 거예요.
직접 여기를 바느질 하신 거예요? 오. 근데 이 가방을 어떻게 와이프한테, 아내분한테 드리니까 좋아하던가요?
그때 처음부터 가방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건 아니고요.
네.
2월 중순경, 그러니까 그때 이제 되게 선물을 많이 주고 받잖아요.
음, 음,
2월 달에는 발렌타인데이가 있고 3월 달에는 화이트데이가 있어서 3월 달에 좀 의미 있는 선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참에 바느질을 통해서 이렇게 가방을 우연찮게 만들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집사람에게 선물을 해줬는데 처음에는 집사람이 이걸 사서 선물한 줄 알더라고요.
음, 음. 한 줄 알고, 예,
그래서 이놈을 들고 이제 집에 가서 줬더니 오, 나 빨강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예. 오, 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아 이거 내가 직접 제 바느질로 한 거야. 그랬더니 믿지를 않는 거예요.
음, 음,
무슨 바느질로 이걸 만들어.
음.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증명을 해주셨나요? 어떻게?
그럴 줄 알고 제가 사진을 찍었죠. 예, 만드는 작업을 사진을 다 찍었어요.
사진을 만드는 작업 과정을. 아,
그래서 사진을 찍은 걸 보여주니까 그때서 정말 감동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그게 실제로 그 카톡 푸샤 있잖아요.
음, 음. 예, 가방으로.
푸샤를 이 가방을 찍어가지고 올렸더라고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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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아이들한테 또 자랑도 하고, 아, 그래서 이 사람이 감동을 받긴 받았구나. 그래서 참 잘했다 하는 생각을 했죠.
한 땀 한 땀 직접 바느질을 했기 때문에 더 아마 감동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서 줄 수도 있죠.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정성을 들여서 한 땀 한 땀 하는 그런 과정을 생각하니까 선물을 받는 사람도 훨씬 더 이 선물에 담긴 의미를 더 가치를 더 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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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집사람을 선물을 했고, 집사람이 엄청 좋아했던 그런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바느질할 때 힘들었을 건데 그렇게 아내분한테 선물을 하고 또 그 뒤로 또 어떻게 또 어떤 일이 난 거예요? 또 뭐 따님한테도 또 이렇게 선물하신 거예요?
예. 이제 이걸 선물을 하니까 집에 이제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음,
집사람이 있고 또 이제 딸이 있어요.
음,
그래서 딸이 걸렸어요. 사실은 처음에 선물할 때도 마누라한테 집사람한테 먼저 할까 딸 녀석한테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집사람한테 했는데 막상 집사람이 좋아하는 걸 보니까 딸 녀석이 이제 눈에 밟히는 거예요.
선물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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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딸 녀석을 위한 선물도 한번 해볼까?
음, 음, 네, 음,
그런 마음이 들었고, 실제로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틀간 했는데 힘들긴 했지만
음,
충분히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겠다. 혹시 따님한테 한 작품도 혹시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이야, 예, 예, 예.
색깔도 젊은 딸 녀석이 젊거든요.
그러니까, 예, 음, 음,
아직 20대이기 때문에 딸 녀석에 맞는 색깔을 이렇게 이쁜 색깔로 골랐고, 여기도 이렇게 다 한 땀 한 땀 이렇게 바느질을 다 꼬맸습니다.
이야, 음, 직접 이런 데를 지금 다 이런 데를 꼬맨 거예요.
직접 다 했습니다. 꼬맸고, 그 다음에 꼬맸고, 이런 장식까지 다 꼬매가지고 이렇게 다 다른 거죠.
옆에도 이런 데도 꼬매고, 예, 장식까지요. 음, 음,
그러니까 곽인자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큰 방향을 잡아주셨고, 요걸 이제 구멍을 뚫어서, 번치로 구멍을 뚫어서 그 구멍을 이렇게 바느질하고 하는 것은 이제 전적으로 제가 다 했죠.
잡아주시고. 직접 바느질은 그 곽인자 선생님이 한 게 아니고 거기에서 직접 우리 국장님께서, 작가님께서 직접 하신 거네요.
선생님 메이크업 공방에서 직접 제가 직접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근데 어떻게 이걸 따님한테 드리니까 제가 보기에는 막 진짜 젊은 대학생이나 젊은 청년들한테, 청소년들한테, 청년분들한테 너무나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 그런 색깔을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따님이 좋아하시던가요?
예, 엄청 좋아했고요. 방의 입구에 이걸 걸어놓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표현은 안 하지만 눈도 아플 텐데 어떻게 이렇게 한 땀 한 땀 했냐고, 고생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선물하기를 잘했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집사람하고 이제 딸하고 선물을 해주고 이제 그만하려고 했죠.
네. 좀 그래서 좀 뭐, 좀 걸리기도 하고 그랬나요? 누가 걸리셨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선물을 하고 이제 엄마한테가 자랑을 했어요.
네. 네, 자랑을.
엄마한테, 엄마 나 올해 이렇게 바느질 배워가지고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의외였어요, 엄마가.
엄마한테 칭찬받았겠네요? 왜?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나 이렇게 바느질 배워가지고 집사람하고 딸한테 이렇게 선물을 했다고 사진을 보여줬더니 엄마가 시큰둥한 거예요.
엄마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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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다 보니까 반응이 어떠셨어요? 시큰둥.
시큰둥하면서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야, 너 내 것은 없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엄마도 여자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80 지금 둘이시죠.
어머님 나이가 지금 80 넘으셨죠? 82이신데.
그래서 어머님 나이도 많으신데 어머님이 가방이 필요할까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아, 엄마도 여자고 엄마도 저런 가방을 선물 받기를 원하는구나, 그때 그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를 위한 가방을
그리고 엄마를 또 위해서 또 바늘 작업을 하신 거예요?
또 작업을 했죠. 그래서 지금 만든 가방이 이 가방입니다.
한번 좀 보여주시죠. 이야. 네.
엄마는 나이도 있고 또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여기다 핸드백도 넣고 들고 다니면서 쓰시라고 또 색깔이 또 무난한 게 검정색이잖아요.
네, 네, 네. 예.
검정색에다가 또 이렇게 이걸 박음질을 이렇게 해가지고, 예, 박음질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또 작업을 했고요.
아, 옆에 해가지고.
색깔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검정색 색깔로 검정 실로 하다 보니까 이걸 찾기가 안 보여가지고 고생을 좀 했죠.
실로 또. 아, 잘 안 보였겠네. 그니까. 네, 이렇게 보니까 아예 이게 바느질을 했나 안 했나 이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지금.
예. 그렇죠. 이렇게 바느질 했나 안 했나 안 보일 정도잖아요.
예, 그럴 정도로 지금, 예, 이렇게 이런 데 지금 다 한 거거든요.
예, 이걸 한 땀 한 땀 다 꼬매는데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예, 이런 데를 다, 예, 옆에도 이렇게 다 한 건데, 근데
예, 이거 그래서 곽이 엄청 좋아하셨죠.
예. 어머님 반응이 어떠셨어요?
그리고 어머님만 또 드리면 또 걸리는 분이 또 한 분 계셔요. 그래서 엄마 하는 김에 장모님도 같이 하자 해서 집사람하고 같이 같은 날 같은 시간 작업을 해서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장모님을 드렸고 하나는 어머님을 드렸죠.
네. 장모님까지? 이야. 같이? 네. 혹시 우리 국장님 지금 완주군청에 근무하시는데 퇴직하고 나시면 그 곽인자 메이크업 뭐 2호점 공방 차리는 거 아니에요? 네? 이 뭐 솜씨로 봐서 지금 공방을 차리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전혀 생각도 안 했었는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어떠세요? 네. 네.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그것은 퇴직 이후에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고요.
아, 네.
어찌됐든 제가 알지 못했던 것들을 찾아낸 것, 그리고 올해 새롭게 도전해가지고 이렇게 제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한테 가치 있는 선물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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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렇게 이제 저는 또 마무리가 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그 곽인자 또 우리 사부님, 저는 사부님이라고 불러요.
음, 네. 네.
저를 이렇게 눈을 뜨게 해주셔서 사부님 하는데 곽인자 우리 사부님도 나이가 많은 늙은 제가 나이가 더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사부님 사부님 하면 무슨 사부님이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할 줄 알았는데 엄청 좋아하세요 그 말을.
네. 음, 좋아하세요? 좋아하세요?
그러면서 저는요 사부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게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야. 좋아요. 곽인자 메이크업, 예, 바느질 하시는 그분이, 예, 음, 예, 예,
그래서 메이크업 우리 아티 선생님, 또 메이크업 곽인자 우리 선생님, 저는 이제 사부님인데 그래서 그냥 나이 불문하고 제가 사부님 사부님 하면서 따르고 있고요.
음, 어, 예, 네, 음,
혹시 이제 퇴직을 해서 제가 필요하게 되면 얼마든지 제 더 배울 생각이 있습니다.
음, 또 더 배울 의향이 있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또 만들고 또 뭐 더 만드셨어요? 아까 또 뭐,
곽인자 선생님이 문자가 왔어요.
음, 음, 음,
주말 비가 많이 오는 날인데 그날 그 북커버를 만든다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책이 있으면
북커버? 아, 북커버 이야기 나오는데 제 가방 속에 있는데 한번 이야기 말씀하고 계실래요? 저 가방 속에 그 북커버를 옛날에 저한테 선물로 주신 것 같아갖고, 예.
선물로 제가 드렸죠. 예.
그거 한번 제가 꺼내볼 테니까 이야기 좀.
예, 가져오세요. 그래서 가서 이제 북커버를 만들게 되었는데 사실 책은 그냥 이렇게 책을 이렇게 포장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주로 쓰잖아요. 근데 북커버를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만들 생각을 이렇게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가죽으로 그 책을 이렇게 포장하고 또 이렇게 또 장식을 하니까 책의 가치가 훨씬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곽인자 선생님, 곽인자 우리 사부님한테 같이 이제 북커버 작업을 했고, 그때 작업을 하고 너무 좋아서 제 주변에 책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유길문 친구한테도 제가 선물을 했고요.
음, 이렇게 딱, 예. 이 안에 이제 책이, 이렇게 책이 있는데, 이렇게 책이
또 우리 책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책을 포장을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기도 하고,
네, 이렇게 책을 있는데, 이렇게 책이 있는데 이렇게 책을 넣어갖고 다니니까 훨씬 더 이렇게, 예, 예,
값어치가 있고, 또 책을 읽다가 도중에 책을 다 못 읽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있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책갈피가 되는 거죠.
예, 예.
이렇게 책갈피. 예, 책갈피가 되어서 이렇게 갖고 있다가 다음에 이렇게 펴서 읽으면 책갈피 역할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책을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좋고 또 책의 가치가 훨씬 더 상승하는 것 같아요.
책갈피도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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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 책을 다 읽게 되면 이 책을 또 한쪽에 놓고 읽고 싶은 책을 꺼내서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어서, 그래서 제가 북컵을 만들어서 제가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두 개를 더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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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책을 좋아하는 우리 유길문 친구한테 줬고, 또 하나는 또 저랑 같이 책 쓰기 코칭을 했던 박정순 원장님한테 선물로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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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참 잘 만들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음, 음. 이렇게 책 커버를 하니까, 북커버를 하니까 책의 가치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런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 이제 여기 국장님이나 아니면 그 곽인자 메이크업 이렇게 바느질 내추럴 아티스트님한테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가방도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내분, 그 다음에 따님, 그 다음에 어머님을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여기 없지만 또 장모님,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북커버를 또 실제로 직접 수제로 만들어 바느질해서 선물했는데, 이렇게 만들면서 실은 엄청 바쁘시잖아요.
딸, 부모님, 어머님, 장모님, 장모님 것까지. 그다음에 이제 북커버. 네.
그런데 실제로 시간을 내서 막 몇 시간 시간을 내서 바느질 해가지고 수제로 만들었잖아요. 이것은 진짜 엄청 가치가 있는 것 같아. 어때요? 진짜 이거 만들면서 느낀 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느낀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이걸 만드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요. 그 시간에 다른 어떤 잡념을 버리고 오직 여기에 집중을 해서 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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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쌓여있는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따로 운동을 격렬하게 한다든지 그런 거 아니고 이 작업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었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새로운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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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도 안 해본 거잖아요.
음, 음,
안 해본 것을 도전할 수 있었던 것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것들을 한번 도전해 보라고 권하고 싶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찌됐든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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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치를 창출하는
예, 예를 들자면 북커버도 얼마든지 있고 이런 핸드백도 얼마든지 있는데 그런 그 대상에 내가 가치를 더 배가시켰다는 거죠. 그 가치를 배가시켰던 것은 제가 손수 직접 한 땀 한 땀 함으로 인해서 그 가치가 상승됐다는 거죠.
직접 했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 내가 만들어내는 일들에 얼마든지 가치를 더 만들어낼 수 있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내가 찾아서 그러면 그걸 받는 상대방 아니면 고객은 거기에서 감동을 받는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직접 체험하면서 또 하나를 배웠어요. 그래서 올해 바느질을 통해서 이런 가방을 만들고 북커버를 만들면서 선물을 해서 좋았고 또 상대방이 감동을 해서 또 좋았고 거기에 또 제가 가치를 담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야. 네.
예.
자, 우리 이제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예전에도 한번 유튜브에 우리 국장님이 나왔는데, 실은 저는 깜짝 놀랄 만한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완주군청에 지금 국장님으로 근무하시면서 또 이제 책을 쓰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 또 사회 쪽에 관련돼 가지고 카네기 쪽에 이제 또 봉사도 하시고, 거기에 이제 사무총장으로, 그리고 이제 또 뭐 어떻게 보면 사진도 그냥 찍는 게 아니라 사진도 아주 잘 찍으시거든요. 사진 거의 작가 수준이고, 항상 이제 주변에 이제 사람들 같이 있을 때 사진을 또 찍어주고 또 이제 공유하고, 그러면서 그림도 배우고, 그 다음에 매일 또 만보 걷기를 실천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행을 또 이렇게 그 바쁜 와중에 좀 시간을 또 내서 여행도 하시면서 이러면 또 틈을 내셔가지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쉬는 틈을 내서 이러면 또 우리 곽인자 메이크업 내추럴 아티스트님한테 이렇게 바느질을 배워가지고 가족들을 이렇게 감동을 시키는 그런 모습에 진짜 어떻게 보면 짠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같은 어떻게 보면 동년배인데 너무 이제 그게 막 도전하고 뭔가 새롭게 가치를 만들어내는 모습에 진짜 이것만큼은 한번 따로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한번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 이분이 지금 내추럴 아티스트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공방 주인도 아니고 실제로 지금 완주군청에 홍보대사를 하시고 완주군청 주변의 사람들을 만나면 항상 완주군청 자랑을 많이 해요. 그리고 사례도 엄청 많고 그리고 성과도 많이 내신 국장님이시거든요. 근데 그런 그 바쁜 그 국장님이 시간을 틈틈이 쪼개가지고 이렇게 바느질을 정성 들여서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아내분, 그 다음에 뭐 따님, 그 다음에 또 어머님, 그 다음에 또 장모님까지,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친구나 또 이제 이렇게 지인들까지 북커버를 통해서 이렇게 감동시키는 모습에 진짜 너무나도 이게 새롭게 다가오고 진짜 너무나도 신기한 것 같아요.
부모님, 네, 장모님, 친구, 지인, 네.
여러분 많은 도움이 되셨죠? 하여튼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런 어떤 뭔가 무에서 유를 새롭게 가치를 창출하는 우리 완주군청 홍보대사, 우리 완주군청 서기관이신 우리 강평석 국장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정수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받을 때 좋으세요? 예쁜 꽃을 받을 때요? 아니면 상품권? 아니면 돈? <laughs> 네. 이 세 가지도 참 좋지만요. 요 근래에 저는 정말 감동적인 선물을 받았습니다. 바로 북커버입니다. 들어보셨어요? 저는 사실 이 북커버가 있는 줄 몰랐어요. 제가 아시는 분이 이렇게 북커버를 선물을 주셨는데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해왔습니다. 제가 책을 좋아하거든요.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정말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요, 정말 좋은 점이 많았는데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는 책을 깨끗하게 오랫동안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책은 좀 더 아끼고 싶잖아요. 손때도 묻으면 좋긴 하지만 계속 오래오래 보고 싶다면 이렇게 커버를 사용해서 관리를 하신다면 깨끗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책을 읽고 책갈피를 우리가 찾아야 하잖아요. 저는 조금 책갈피 찾기가 어려운 <laughs> 이렇게 막 접어서 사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북커버를 사용하고 나니까 이렇게 바로 커버에 책갈피처럼 보고 난 후에 바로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기가 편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선물해준 사람이 오래 기억에 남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선물을 주는 이유는 그 사람에게 마음을 전달하는 거여서 우리가 오랫동안 기억해 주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냥 받고 바로 잊어버리고가 아니라 오랫동안 책과 이렇게 커버로 사용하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 거죠. 책을 볼 때마다. 그리고 한 땀 한 땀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준 그 느낌을 받기 때문에 더 감사함이 밀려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물론 찾자면 더 많은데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는 아직 북커버를 만들어 보진 못했어요. 그런데 이 선물을 받고 난 다음에 저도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 이 북커버를 만들어서 선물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실래요?